네, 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 mean, 내 말은 뭐뭐라는 거야 라는 의미를 가진 이 패턴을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이 어떤 문장을 말하기 전에 이 I mean만 붙이면 아, 내 말은 있잖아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냥 시작해도 되지만 이런 말과 함께 시작한다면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I mean 이라고 얘기한 다음에 여러분이 하고 싶은 다양한 말들을 덧붙여 보는 겁니다. 문장으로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내 말은 야, 그가 옳다는 거야. 이렇게 한번 얘기하면 영어로는 I mean he's right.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냥 he's right. 그가 옳아, 그가 맞아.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보통 막 이렇게 뭔가 얘기를 하다가 야, 그러니까 내 말은 있잖아. 그가 옳다는 거지. 이렇게 한다면 I mean을 붙여줄 수 있다는 거죠. 따로따로 외우지 말고요. I mean 한 번에 붙여서 I mean, I mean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he's right, right 이게 옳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거든요. 물론 오른쪽이라는 느낌도 있지만 이 한 단어가 딱 한 가지 의미로만 사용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사용되는 의미는 하나씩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보통 that's right, it's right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그 사람을 탁 지정해서 he's right 하면 걔가 맞아. 그 사람의 의견이 옳다는 걸 아주 강하게 말해줄 수 있겠죠. 그래서 I mean he's right. 나의 의견과 똑같은 말을 한다면 리액션 들어갑니다. I mean he's right. 한번 더 해볼게요. I mean he's righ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계속 가볼게요. 이번에는 내 말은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었다는 거야 라는 이런 패턴입니다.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I mean it wasn't my fault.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잘못은 영어로 fault. 자, 간단한 어떤 실수 같은 건 우리가 mistake라고 하겠지만 실수가 아니고 정말 잘못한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fault, fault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 그것은 내 실수가 아니었다라고 했죠. It is라고 하면 뭐뭐다라는 현재 사실을 얘기해 주지만 여기서는 it was not, it wasn't 그러면 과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어떤 행동을 했었는데 자꾸 내 잘못이라고 몰아간다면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었어 라고 예전 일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it wasn't my fault. 보통 강세는 중요한 부분에 주로 주거든요. 여기서는 wasn't, wasn't. T 사운드 안 들리더라도 강세를 주면서 얘기하면 서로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Wasn't my fault. 이렇게 되는 거죠. It wasn't my fault. 자, 그럼 패턴에 더해서 해볼게요. I mean, it wasn't my fault.
내 말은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었다는 거지. 영어로 다시 해볼까요? I mean, it wasn't my fault. 이렇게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계속 가볼게요. 이번에는 제 말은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네, 계속 내가 이해가 안 간다고 했는데 야, 이것도 못 알아들어? 이거 이렇게 이 정도면 되지 않나? 라고 계속해서 설득을 하려고 하면 영어로 이렇게 말해주세요. I mean, I don't understand. I mean, I don't understand. 이해하다가 understand, understand라고 할 수 있죠. 나는 이해가 가지 않는다니까 부정의 느낌을 가진 don't를 붙여서 I don't understand 이렇게 완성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I mean만 붙여서 I mean, I don't understand. I mean, I don't understand. 내 말은요, 제 말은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네, 그냥 저 이해가 안 가요. 이거랑 제 말은요, 이해가 안 간다는 거죠. 요거랑 느낌이 조금 다르죠? 그 느낌을 생각하면서 말해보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내 말은 네가 나를 오해했다는 거야. 그거 내가 그런 거 아니었어. It wasn't my fault. 아마 이거랑 좀 같이 연결해서 말하기 좋은 패턴인 것 같은데요. 영어로 해볼게요. I mean, you misunderstood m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Understand는 뭔가를 이해하다죠. 거기다가 mis를 붙일게요. mis를 붙이면 약간 반대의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잘못, 잘못 이해했다. 그러니까 오해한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과거 형태는 understand가 understood 이렇게 좀 불규칙적으로 바뀌거든요. 앞에 mis부터도 똑같습니다. Misunderstood, 오해했다라는 느낌이 되겠죠. 그래서 I mean, you misunderstood me. 내 말은 네가 나를 오해했다는 거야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mean, you misunderstood me. 한 번 더요. I mean, you misunderstood me. 이렇게 하면 내 말은 네가 나를 오해했다는 거지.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죠. 계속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내 말은 이걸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야. 뭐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하면 받아들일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야, 아 이거 나 못하겠어. 아, 나 바빠서 좀 그래. 그런데 계속 하자. 이거 괜찮지? 콜? 이러면 내 말은 이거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야. 직설적으로 딱 얘기하는 겁니다. 영어로는 I mean, I can't accept this. 내 말은 이거 받아들일 수 없어. 받아들이다가 accept, accept. 그리고 할 수 없다라고 하면 can't. 여기 강세 강하게 주시면 돼요. I can't accept this. 네, 보통 이 can't라고 T 사운드를 넣는 경우도 있지만 문장 속에서 빠르게 진행하다 보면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거든요. 이럴 때는 강세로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I can accept 이게 아니고요. I can't accept this 이런 식으로 강세를 주시면 훨씬 더 말하기도 편하고요. 들을 때도 이해하기도 편할 겁니다.
내 말은요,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거야. 영어로 다시 I mean, I can't accept this. 이렇게 말해줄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배웠던 거 I mean 뒤에 여러 가지 붙여봤는데요. 한 번에 안 되면 두 번, 세 번 하면 되니까 괜찮아요. 자, 일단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 팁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I mean은 큰 의미 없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앞에서 우리가 패턴으로 활용된 건 내 말은 뭐뭐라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I mean을 사용했는데, 우리도 한국어로 얘기할 때 야, 그거 있잖아, 그거. 야, 내가 어제 그 샀던 게 뭐였더라? 그게 내 말은 그 막 이렇게 하면서 <laughs> 생각이 안 날 때 시간을 끄는 용도, 이 보충어라고도 하는데요. 이 fillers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I bought a pair of shoes 라는 문장을 얘기할 때도요. I bought you know, I mean, a pair of shoes. 뭐 이런 식으로 말을 안 될 때 살짝 끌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얘기할 때 I bought a pair of shoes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I bought you know, I mean a pair of shoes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 안 나실 때는 요 I mean 이런 거 붙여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요, 뒤에 it을 붙여서 I mean it. 이 mean이 의미하다, 뭔가 진심을 담아서 말할 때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I mean it 하면 나 진심이야. 누가 나를 의심한다. I mean it. 나 진심이야. 이런 식으로 좀 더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이 느낌까지 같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거 가볍게 복습해 볼게요. 한국어 보면서 영어로 두 번씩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내 말은 그가 옳다는 거야. I mean he's right. 한 번 더요. I mean he's right. 내 말은 그건 내 잘못이 아니었다는 거야. I mean it wasn't my fault. I mean it wasn't my fault. 제 말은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I mean I don't understand. I mean I don't understand. 내 말은 네가 나를 오해했다는 거야. I mean you misunderstood me. I mean you misunderstood me. 내 말은 이걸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야. I mean I can't accept this. I mean I can't accept this. 이렇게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엔 실제 대화로 한번 감을 잡아볼게요. 자기 잘못이 아니라고 억울해하는 상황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 이거 불공평해. 그러니까 옆에서 야, 불공평하다니 이게 무슨 말이야. 내 말은 그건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거지. 네, 이런 식으로 내 말은 뭐뭐라는 거지 라는 상황을 한번 가정해봤어요. 여러분들도 이 대화 상황 보면서 비슷한 상황에서는 I mean을 활용해서 말할 수 있구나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죠. 영어로 가볼게요. 불공평하다는 말은 우리가 not fair, 이 fair, 이게 공평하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fair play라고 한국어로 얘기하기도 하죠. 이게 여기서 가져온 말입니다. 그래서 this is not fair. 이거는 공정하지 않다라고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This is not fair. This is not fair. 이건 공정하지 않아. 이렇게 말하니까 What do you mean? 이라고 들어갔죠. What do you mean? 이거는 무슨 말이야? I mean 이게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자 한 뜻은 그러니까 내 말은 말이야. 이런 의미니까 질문하는 거죠. What do you mean? 무슨 의미야? By unfair. 불공평하다는 게. 여기서 unfair는 불공평하다, 공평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un을 붙여서 반대 의미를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러니까 I mean, it was my fault. 자, 오늘 배웠던 패턴이니까 좀 더 실감나게 해볼게요. I mean, it wasn't my fault. 내 잘못이 아니었다는 거야. 왜 자꾸 나한테 이래? 이거 불공평해. 이렇게 대화 상황이 이끌어갈 수 있겠죠. I mean, 여러분들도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퀴즈 드릴게요. 제 말은요, 이건 불공평해요. 자, 이거 만들 수 있겠죠? 앞에서 저희가 불공평하다는 표현을 두 가지로 만들 수 있겠죠. 뭐, 이건 불공평해요 라고 하면 This is not fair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혹은 This is unfair 이렇게도 괜찮습니다. 둘 다 공평하지 않아요? 불공평해요. 똑같은 의미겠죠? 그리고 뭐 this is로 들어가셔도 되지만 나는 it이 편하면 it is라고 들어가셔도 괜찮아요. 여러분 편한 거 사용해 주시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것 말고 여러분이 아는 문장을 넣어서 자유롭게 아무거나 막 만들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